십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아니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예언서들이 그렇듯이 오늘 본문 말씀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타락을 질책하시면서 그로 말미암아 심판이 이를 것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어, 호세아서가 기록될 당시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다가올 때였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타락하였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심판의, 심판으로 파멸의 위기에 직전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이렇게 파멸에 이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꼽을 때에 먼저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과 선지자들일 것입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이끌어가야 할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백성에게 바른 신앙의 길을 가도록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를 지키도록 권면해야 했습니다. 또 백성들이 그릇된 길로 갈 때에는 책망하고 권고하여서 바른 길로 돌아서도록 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 백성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게 극심한 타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고 선지자들은 거짓 예언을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제대로 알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신앙의 공동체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무너짐은 그 공동체의 신앙의 공동체를 신앙의 길로 인도할 이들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신앙의 공동체에는 중심을 잡고 있어야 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사명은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신앙의 공동체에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하는, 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되던 날에 그들이 시내 광야에서 장막을 쳤다라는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기에 아주 역변적인 그러한 삼 개월을 지나고서 이들이 광야라 넓은 평지에 자리를 잡고 장막을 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 중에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선택하신 것은 이스라엘 자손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실존을 나타내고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 족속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제사장 나무로 나라로 삼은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것일까요? 신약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 모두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며 모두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부르신 것은 그리스도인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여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사명과 같은 사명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자신만을 위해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어, 이 땅 위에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선포는 언어적인 선포만이 아니라 거룩한 선포에서, 삶에서 선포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이며 제사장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거룩한 삶으로 아름다운 덕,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많은 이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거룩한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이들 중에 저희를 특별히 불러 선택하여 부르심이 그저 너희 하나 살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 너희를 통하여 많은 이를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이 칠십 년이요 팔십 년이요 백 년이 되는 이 시간을 우리 개인을 위하여서 그저 살다가 죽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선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통하여 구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시고, 특별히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준비하시는 우리 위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육체의 강건함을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함에 경건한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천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 예천교회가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 되기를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환우들과 또 생활의 어려움과 마음의 어려움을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신앙이 어, 낙심되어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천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곳곳에 복음 전하는 것과 또 전쟁과 기근과 폭우가 있는 곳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